페이지 이백이십육 페이지 어, 필수예제 이십사 번 가지고 선생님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계속 우리가 이 차 함수 그리고 이 차 방정식, 이 차 부등식 관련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마무리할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지금 요 이 차 방정식이 있대요. 이 차 방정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하도록 하는 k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차 방정식, 자 집중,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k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요 방정식이 모두 양수근을 갖도록 하는 k의 범위를 구하래. 양수근을 갖도록. 그럼 일단은 양수, 음수의 근을 갖는다는 거는 실근을 갖는다 소리야. 실근. 실근을 갖는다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로 끄집어낼 수 있는 조건은 실근을 갖기 때문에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소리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두 근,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때 만약 두 근이 양수라면은 두 근의 합도 뭐가 돼? 양수가 돼야 돼요. 두 근이 모두 양수면 당연히 두 근의 곱도 뭐가 돼야겠어요? 양수가 돼야 돼요. 따라서 조건을 세 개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크다. 세 번째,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어, 영보다 크다. 그러면은 요 각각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게 k에 대한 부등식이 나온다고. k에 대한 부등식이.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너도 만족하고 너도 만족하고 너도 만족해야 되니까 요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k의 범위를 구하시면 된단 말이야. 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쓰시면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얘 반쪽인 거의 제곱이니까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a가 일이고 c가 k 플러스 삼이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얘 부호 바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k 플러스 일이 양수를 만족해야 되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k 플러스 삼이 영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요거 풀어서 k의 범위를 정리를 하시면 얘가 K 플러스 일 곱하기 K, 아, K 플러스 이 곱하기 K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면서 부등호 방향의 왼쪽을 향하고요. 요거 풀면은 K가 마이, 이 약분시킨 다음에 넘기면은 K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요거 하나 나오고요. 요거 풀면은 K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따라서 요 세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범위를 구해야 되니까 K축을 하나 그려 놓으시고, 우찬아, 얘 사이 범위야, 바깥 범위야? 요거 바깥이죠. 영 되도록 하는 K가 마이너스 이랑 영 되도록 하는 K가 일이에요. 바깥 범위니까 요렇게 한 줄 잡아주시고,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보다 앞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K가 커야 되니까 요렇게 한 줄 잡아주시고, 마이너스 삼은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보다도 커야 되니까 요렇게 한 줄 잡을게요. 자, 요렇게 잡아주시면 요 세 개를 모두 만족하는 K, K 범위가 어떻게 나와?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K 범위가 어떻게 나옵니까?
일보다
이렇게 세 줄 지나가죠? 네, 따라서 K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일 번의 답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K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된다는 소리는 마찬가지로 실근을 가질 조건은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이 음수라면은 두 근의 합은 음수가 나와야 돼요. 두 개 더해서 음수랑 음수랑 더했으니까 두 근의 합이 음수가 나와야 되고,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는 두 근의 곱이 양수가 돼야 돼. 그래서 요것만 부등호 방향이 거꾸로 이렇게 돌아갈 거고, 요것만 부등호 방향이 거꾸로 돌아가서 두 번째 조건은 다시 한번 K축을 기준으로 표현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랑 일의 바깥 범위 세 줄 지나가는 범위를 봐야 돼요. 두 번째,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돼요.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돼요. 아, 잠깐만, 이거 부등호 방향이 아, 맞지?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마이너스 삼이 더 뒤에 있을 거야. 어? 아, 이거 잘못했구나. 미안하다. 첫 번째가 K가 마이너스 이와 일의 바깥 범위였고 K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을 거야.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한번 가시고, K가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세 줄 지나가는 범위를 보자고.
성진아, 대답해봐. 세 줄 지나가는 범위 어디야? 그렇지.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세 줄 지나가잖아. 근데 여기, 여기, 여기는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포함을 시켜야 되고, 여기는 이제 두 줄 지나가고 여기는 한 줄 지나가니까 세 줄 다 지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종적인 해를 구하라고 할 때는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여기 등호 포함시키고 여기는 등호를 포함시켜주면 안 돼요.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게 두 번째 문제의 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볼 건데, 자, 집중해 잘 보세요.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를 갖는다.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를 갖는데요. 그럼 하나가 양수, 하나가 음수일 수도 있고 하나가 음수, 하나가 양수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실근을 갖는다고 얘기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삼 아이랑 마이너스 삼 아이를 가져도 허근을 갖지만 부호는 반대라고 볼 수 있잖아. 여기 조심하셔야 돼. 요때는 실근을 갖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큰 의미가 없어요. 이 조건을 쓸 필요가 없어. 그리고 두 근의 부호가 그냥 반대라고 했어요. 서로 다른 부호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두 근의 합이 양수다 음수다도 보장할 수가 없어요. 이 조건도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확실한 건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는 두 개 곱한 두 근의 곱이 양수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돼? 부호가 다르대잖아. 두 개 곱한 게 음수만, 음수만 되면 되지. 음수만. 그래서 a분의 c, k 플러스 삼이 두 근의 곱인데 두 근의 곱이 음수만 되면 되기 때문에 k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세 번째 문제의 답은 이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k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야 된다. 이게 case by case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놓으시고 여기 밑줄을 좀 쳐놓으세요. 모두 양근을 가질 조건, 음근을 가질 조건, 실근을 가져야 되고 양근을 가질 때는 두 근의 합이 양수, 두 근의 곱도 양수. 모두 음근을 가질 조건, 실근을 가져야 되고 합, 합은 음수, 곱은 양수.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를 조건은 판별식은 따질 필요 없고 두 근의 곱이 음수가 돼야 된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기억을 해 놓으셔야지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문제 남았습니다. 필수예제 이십오 번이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클 때, 예서봐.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는 이 차 함수 입장에서 뭐야? 다시 물어볼게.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는 이 차 함수 입장에서 뭐야?
성진아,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이 차 함수 입장에서 뭐야? 그렇지, x절편이지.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는 여기까지가 이 차 방정식이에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요 x인데 요 x라는 거는 이 차 함수 입장에서 y가 영이 되도록 하는 x값이고 얘를 그래프로 접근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이 차 함수 입장에서 x축과의 교점의 x좌표, x축은 사실 y는 영을 나타내니까 x축상에 있는 모든 점들의 y좌표는 영이니까 y를 영이 되도록 하는, y좌표가 영이 되도록 하는 알파 영, 베타 영, 알파와 베타 이 차 함수 입장에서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방정식 입장에선 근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건데, 잘 보시면은 요 말을 의미 해석을 잘 해보자고. 자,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즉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일보다 크대요. 이 말이 뭘까요? 요 점의 x좌표를 알파, 요 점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할 때 알파랑 베타가 일보다 크다는 소리는 알파 뒤에 x가 일인 점이 있다는 소리야. x는 일이라는 직선을 이렇게 지나간다는 소리예요. 요 의미만 해석해주면 된다고. 그렇게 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중요한 거는 요 일에서의 y좌표, 요 이 차 함수 입장에서 일에서의 y좌표가 무조건 양수가 돼줘야 돼. 알파보다 뒤에 엑스 일이 있다는 소리는 일을 집어넣어서 나온 요 점의 y좌표가 플러스가 된다는 소리라고. 따라서 에프 일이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된다. 이렇게 빠질 수 있어야 돼. 에프 일이 양수가 돼야 된다. 요 조건 하나 걸어 놓으시고 집중 하나만 더요. 이렇게 하면 오답 나와요. 그리고 조건 하나를 더 걸어 주셔야 돼요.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단 소리는 결국에 x축과의 교점이 있단 소리고, x축과의 교점이 있단 소리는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예요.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예요. 따라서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잖아.
그래서 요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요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a의 범위를 구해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시고 에프 일이 양수다. 요 x에 일 집어넣은 게 양수다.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이 양수다 라는 조건 하나 걸어 놓으시고, 판별식 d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얘 반쪽인 거의 제곱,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가 일이고 c가 사 에이 마이너스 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두 개 정리하겠습니다. 요거 정리하시면은 어, a가 일보다 크다. 요거 하나 나올 거고, 요거 정리하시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인수분해 하시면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나올 거고, 여기서 이제 바깥 범위가 나옵니다. 자, A축 하나 잡아주시고 일과 삼의 바깥 범위, 그리고 두 번째로 a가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이렇게 두 줄이 지나가요. 이렇게 밑에 한 줄, 위에 두 줄. 동시에 지나가는 범위. 우찬이 대답해 보세요. 두 줄 지나가는 범위. 최종 답은 어떻게 내야 돼? 삼보다 크거나 같다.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a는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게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그래프로 접근해 볼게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는 우찬아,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이 차 함수 입장에서 뭐라고? X 절편이요. 자, 이제 방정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건 방정식이지만 방정식이 아니라 함수 입장에서 접근해야 돼. 자, 요 방정식의 두 근, 이미 두 근이 있대요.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야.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x축과의 교점이에요. 이걸 딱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x축과의 교점이 알파랑 베타 두 개 있는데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이가 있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가, x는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요 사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소리예요. 요 사이를.
사이요, 사이, 사이. 이렇게 사이. 사이라는 건 경계 미포함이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의 함수값 에프 마이너스 이가 양수가 돼야 될까? 음수가 돼야 될까? 음수가 돼야겠지요. 그림 그려보면 알잖아요. 두 근 사이에 x는 마이너스 이라는 근이 존재한다는 소리는 이 사이에 어디를 지나가든지 간에 그런 점들의 y좌표가 x축 밑에 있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음수란 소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미 두 근, 두 근, 두 근을 갖는다는 소리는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야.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이가 있다는 소리는 얘도 실근이고 얘도 실근이라는 소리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될까? 크거나 같아야 될까? 만약에 중근일 때는 중근은 가질 수가 있어? 두 근 사이에 마이너스 이가 지나간다. 두 근 사이에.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이때는 판별식 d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잡아줘야 돼. 상황이 이런 상황이 돼야 되니까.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에프 마이너스 이 뭐 나와? 요거 풀어서 m의 범위 한번 구해보세요.
M은 마이너스
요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요것도 한번 해보세요.
아니 아니 M은 마이너스.
여기 위에서 어떻게 나온다고? 요거 풀면 어떻게 나오비나? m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 요 밑에 거 풀면은 m의 범위가 어 영보다 작거나, 아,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영보다 크다가 나와요. 그래서 요 밑에 걸로 바깥 범위 잡아주시고 요걸로 마이너스 구보다 작다 요 범위 잡아주시면은 두 줄 지나가는 범위가 마이너스 구보다 작다가 나오겠네. 따라서 요 문제의 답은 m은 마이너스 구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진짜 마지막. 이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될지를 생각해 보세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영과 이 사이에 있어야 돼. 두 근을 갖는데요. 근데 영과 이 사이에 있다는 소리는 얘도 결국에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거든. 그러면은 이 차 함수 그래프 개형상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인 두 근이 두 근이 영과 이 사이에 있어야 된대. 영과 이. 그럼 영이 요 알파라는 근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돼. 영이, x는 영이 여기를 지나가야 되고 이도 여기보다 오른쪽으로 지나가야 돼. 오른쪽으로. 따라서 x는 이라는 근이 이렇게 지나가야 돼. 그래서 확실한 거는 에프 영도 양수고 에프 투도 양수가 나와야 돼. 자, 세 번째 조건에 해당하는 거는 에프 영이 양수가 돼야 되고 에프 투도 양수가 돼야 된다. 일 번 조건이랑 이 번 조건을 모두 만족시켜야 되고, 하나만 더 볼게. 두 근이 영과 이 사이에 있으라고 했는데 요 세 번째 조건에서 판별식을 한번 따져볼게요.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 항상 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나? 중근도 실근으로 인정이 되는 건데 만약 x축과 접하는 상황이라면은 x축과 접할 수도 있, 있어. x축과 접하는 상황에서 x는 영, x는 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보장이 없고 중근을 가질 때도 중근도 예를 들어서 여기 영과 이 사이에 일, 일 중근을 가질 수도 있단 말이야. 일과 일이라는 중근을. 그래서 세 번째 판별식에서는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건 맞지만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아니라 중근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긴 등호를 포함시켜 줘야 돼요. 판별식으로 접근하셔서.
이게 중요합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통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 자, 계산해 볼게요. 판별식 D는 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게 아까 어떻게 나왔냐면은 m제곱 플러스 팔 엠으로 나왔어요. m제곱 플러스 팔 엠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m 묶어주면은 m 곱하기 m 플러스 팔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에프 영은 에프 영이 양수다. 요거 풀어서는 m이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요. 에프 투가 양수다 라는 조건에서는 m이 삼분의 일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한 개, 이렇게 한 개, 이렇게 한 개, 즉 세 줄 지나가는 범위를 구해주시면 최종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수직선상에 표현해 볼게요. 세 줄 지나가는 범위. 자, 이렇게 m축 하나 잡아주시고, 자, 일단 사, 바깥 범위 먼저 잡을게. 영이랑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영, 바깥 범위 등호 포함 이렇게 한 줄 먼저 잡아주시고, 두 번째로 일이랑 삼분의 일이 있는데 일을 여기로 잡을게요. 일, m은 일보다 작아야 된다. 왼쪽이죠. 왼쪽으로. 그리고 m이 삼분의 일보다도 작아야 된다. 삼분의 일은 영 점 엑스엑스니까 삼분의 일은 요 사이에 있겠네. m은 삼분의 일보다도 작아야 된다. 이렇게 지나갈게요. 즉 세 줄 지나가는 거 해보겠습니다. 세 줄. 어디야? 어디예요? 영에서부터 삼분의 일이죠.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지금 세 줄 지나가고 있어요. 자, m은 영에서부터 삼분의 일 사이다. m은 영에서부터 삼분의 일 사이인데, 자, 우빈이 대답해봐. 영에서는 몇 줄 지나가? 다 지나가죠? 다 지나가니까 영일 때 포함을 시켜줘야 돼요. 삼분의 일일 때는 두 줄만 지나가요. 여기 포함, 포함, 여기 미포함이니까 여긴 등호를 포함시켜요? 안 포함시켜요? 안 포함시켜야 돼요. 그래서 얘가 최종적인 답이 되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가 수상 대수 파트. 어, 다항식부터 시작해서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어, 여러 가지 방정식, 부등식까지 해가지고 이 파트가 이런 식으로 지금 마무리가 되고, 다음 시간부터는 어, 평면좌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선생님이 교재 점검으로 이백이십팔 페이지까지 문제 푼 거 금요일날 첨삭 시간 갖고 싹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진도 여기까지 나가는 걸로 하고.